지금 여기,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?
예, 여기가 이제 전에도 여기가 좀 젖어서 바르고 했는데 최근 들어서 이게 여기가 물른 거고요. 그런 일이 없었는데 한 번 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여기가 완전 젖어서 이렇게.
아, 아, 네.
어. 미끄러워.
거의 딱, 딱 떨어졌다.
아,
맞지? 옥상 상, 방수 상태가 영 아닌데?
응?
예.
어떠세?
어, 나봐.
여기도 보강해줘야 되나? 여기 싸져 있었거든?
머리 위쪽으로가 천장인데 거기에 지금 물번짐이 심해.
사장님, 여기 바닥은 안 새나요?
바닥이요?
네.
바닥은 안 보이던데요? 왜 바닥에 뭐 있, 있어요?
아니, 저쪽에 모서리 쪽에 물이 좀 약- 살짝 보여가지고.
예. 여, 여기도 그래요. 아마 벽 프레임 타고 도는 것 같아요.
위에서 타고
예.
들어갈 저 위에서 타고.
내려가자. 타기 전까지는 저희가 이렇다 저렇다 팩트가 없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고.
그전에는 내려와도 저희가 좀 그 뭐 버, 뭐 버텼는데 지금 최근 들어 조금 그러면 이쪽으로.
예, 예, 예. 어, 그럴 수도 있고요.
예.
그 다음에 뭐 누수의 양이나 강수량이나 바람이 어떻게 또 치냐에 따라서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.
네.
코킹을 저희가 한 영 점 오 전씩 더 위로 올려 쳤어요. 석재 라인까지.
아, 네네네.
왜냐면은 확실하게 코킹이 됐다라는 거를 어필을 하셔야 되니까.
음. 예, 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저도 예, 예.
사진을 좀 예, 보내드릴 건데, 이 호 라인 있잖아요. 이 호 라인도 코킹 상태가 괜찮아요. 그래서 뭐 타고 넘어온다던가 그런 건 없으실 것 같아요.
음, 그까지는 없고, 예.
물젖음이 보였잖아요.
네네.
거기에 좀 하자가 있었어요.
아, 이번에 예,
예, 예, 지금 보셨을 때 하자가 이런 식으로 조금 있어가지고 메꿈 처리가 안 된 부분이랑 간판 자리, 예, 그래서 이제 메꿔 드렸고요.
예. 예, 예. 아, 네네. 네.
또 끊기는 라인이 있기 때문에.
아, 옆에 같이 열려 있는 데가 아니에요?
네, 예, 예.
저도 한 번에 할 때 추가 이게.
<laughs>